네, 안녕하세요. 조 변호사입니다. 오후에는 뭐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어디 좀 누구 만나러 가는 길이고요. 금요일이네요. 그래서 오늘 뭐 직원들한테 이제 좀 짤막한 메일 하나 썼는데 뭐 이런 메일이죠. 자, 이거 오늘 뭐 사실 실질적으로 오월의 마지막 날이다. 마지막 날입니다. 그리고 다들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는 여러분들이 많이 좀 노력해줘서 그래도 전년 대비 잘 성장하고 있다. 다 여러분 덕, 덕택입니다. 금요일을 잘 마무리하시고 주말은 좀 푹 쉽시다. 뭐 이렇게 이제 전체 메일 안 돌렸는데, 네, 솔직한 마음이에요. 솔직한 마음이고 이제 뭐 조직은 작지만 직원들이 다 하나같이 좀 착해요. 착하고 또 성실하고 그래서 <laughs> 정말 잘 듣고 그래서 참, 참 기특하고 이쁜데, 음, 아까 그 페이스북을 보다 보니까 뭐 많이 본 기사에 그게 떴더라고요. 뭐 제목이 그겁니다. 어, 상사 뒷담화보다 더 싫어하는 신입사원들의 뭐 실수. 그래서 뭐 뒷담화하는 게 엄청 싫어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어, 뒷담화보다 더 싫어하는 게 있다고 상사들이 뭐지? 이러면서 이제 제목을 잘 뽑은 거죠. 기사를 클릭했더니 음, 사람인 그 구인 구직 사이트죠. 사람인에서 앙케이트 조사를 한, 했는데 이제 상사들한테 했겠죠. 신입사원들에 대한 여러 가지를 조사를 한 거예요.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신입사원들이 했을 때 기분 나쁜 실수, 좀 용서하기 힘든 실수가 뭐냐 이렇게 쭉 썼는데, 어, 보니까 진짜 이 등이 뭐 상사 뒷담화인 거예요. 근데 일 등이 <laughs> 더 높은 게 뭐냐면 그거였어요. 뭐 복장, 태도, 뭐 근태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을 때 이게 뭐 삼십이 퍼센트인가 해서 일 등이더라. 이 서, 서, 상사에 대한 뒷담화도 사, 그 설문에 있었다는 거지. 근데 그걸 초이스한 사람보다 예의에 대한 걸 초이스한 사람이 더 많았다는 얘기가 일단 좀 놀랍고요. 놀랍고 또 한편으로는 좀 이해가 되죠. 역시나 그 댓글 보니까 뭐 난리도 아니지 뭐. 꼰대 같은 앙케이트다. 뭐 일만 잘하면 되지 무슨 예의, 으, 꼰대들 <laughs> 이런 댓글들이 뭐 엄청 많더라고요 보니까. 자, 그러면 음, 아까 그거 있잖아요. 일만 잘하면 되지.
어, 제가 좀 느끼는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요. 직장, 직장이라고는 하는 곳은 이 차적인 집단인데, 어, 뭐 일 차적인 집단, 가족이나 뭐 이런 것 같으면야 예의가 중요하겠지만, 이 차적인 집단, 이해관계에 따라 움직이는 이 차적인 집단에서는 퍼포먼스, 결과, 이게 중요한 거지 예의가 뭐 그리 중요합니까? 라는 얘기 분명 맞아요. 근데 이제 여러분이 신입사원이에요. 여러분이 신입사원으로 어디에 딱 가서 말 그대로 신입이야, 신입. 신입인데 가서 퍼포먼스로, 일의 결과로 이 사람들이 와, 쟤 정말 잘한다. 쟤는 진짜 우리가 꼭 잡아야 돼. 지가 뭔 짓을 하든 뭐 근태가 개판이든 뭐 우리 보고 반말하는 건 신경 안 써. 왜냐하면 쟤 하나가 우리를 먹여 살릴 수도 있을 것 같아. 저런 대단한 애가 있다니. 그런 사람 있을까요? <laughs> 그런 사람 있을까요? 정말 그런 초천재가 있어서 이 사장 이하 직원들이 전부 다 기존에 있는 직원들이 감동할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춘 신입사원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? 그러니까 아니 뭐 어, 실력으로 승부하면 되지 라고 하는 말이 갖는 함정이 뭐냐 그러면, 신입들은 그런 실력을 갖기 어렵다는 거예요. 거기서 문제가 있어요. 내가 뭐 대학교에서 아무리 학점이 좋아 본들, 자, 대학교에서 학점 되게 좋았어. 그게 실무에 들어오면은 그대로 안 먹히잖아요. 그래서 보통 직장에 있는 사람들 얘기가, 아이고 다 새로 가르쳐야 돼, 다 새로 가르쳐야 돼. 그러니까 능력이 출중한 것보다 그냥 잘 학습할 수 있고 따라올 수 있으면 돼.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어, 실력이 중요하죠. 맞아요. 실력 중요한데 그 실력만으로 모든 걸 다 커버할 정도로 내 실력이 좋은 사람은 신입사원에서 거의 극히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. 그냥 조금 실력 나은 걸로 해서 커버 가능하다, 그렇지는 않아요. 자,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관점이 뭐냐 그러면, 이 보험이란 걸 들어야 되거든요. 보험. 기업들이 어떤 그 여러 가지 피알 광고를 할 때 기업 이미지를 좋게 하는 광고를 하고 봉사활동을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, 이런 관점도 있더라고요. 기업 이거 하다 보면 사고 터지지 않을 수가 없고 언젠가 사고가 터지고 또 어떤 일이든 이 뭔가 해서 사회적으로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. 기업 운영하다 보면. 때문에 그럴 때를 대비하여 내 편을 많이 만들어 두는 거예요. 내가 좋은 일도 많이 하고. 그래서 그 우리가 보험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? 보험료 내고 이러는 게 나중에 어떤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때 내 힘이 되어주는 그게 보험이듯이, 기업에서 좋은 이미지 광고도 하고 사회봉사활동도 하고 내 편을 많이 만들어 두는 것이 내가 어떤 문제가 펑 생겼을 때 그때 내 편이 좀 이렇게 내 힘이 좀 되어줄 사람들을 미리 확보를 하는 거예요. 그 처세, 참, 처세가 뛰어나다라고 할 때 그 처세에서 주, 중요한 게 뭐냐면, 그 중국 처세서들이 다 그 얘기예요. 왜 겸손하라, 착해라, 주위 사람 배려하라, 그 얘기는 내가 정말 착하기, 착해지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하지만, 야, 네가 살다 보면 뭔 일이 발생할지 모른다. <laughs> 그러니 평소에 네가 여유가 있을 때 잘 해놔라. 여기에 쌓이고 쌓이고 쌓여야 나중에 문제가 빵 터졌을 때 네 에어백이 된다. 이거거든요. 마찬가지예요. 어, 신입사원이 들어왔는데 정말 착해. 그리고 예의를 잘 차려. 자, 지금 사십 대, 오십 대, 뭐 삼십 대 후반 소위 이 상사들은 그 윗세대들과 같이 일을 했었잖아요. 그리고 요즘 아주 젊은 친구들에 비해서 예의라든가 예절 같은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자랐던 사람이에요. 그 사람 자체가 지금 우리가 이천십 년대를 살지만 그 사람들이 일을 배우고 했던 그 시절은 지금부터 십 년, 이십 년 전인데 거기서 굳어진 그것을 쉽게 바꿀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꼰대라는 말을 떠나서 누군가에게 예의를 갖춘다는 것, 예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오래된 거잖아요. 예라는 걸 굽신거리라는 게 아니에요. 어느 정도의 예를 갖추고 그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달라 보인다니까요. 이제 보통 이제 어른들이 어우, 저 친구 어, 가정교육 잘 받았나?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기특해 보이는 거지. 그러면 업무에서 조금 펑크가 생겨도 좀 못해도 이게 이쁘게 받치는데 하는 짓이 밉상이면 이제 벼르게 되는 거죠. 너 일 잘하나 보자. 그러니까 똑같더라, 똑같이 보더라도, 응? 기본적으로 호의를 준 상태에서 이렇게 보다가 아야, 좀 실수가 있으면 아야, 그러면 안 된다, 이렇게 하면 되지라고 고쳐주고 바로 잡아주는데 되게 잘난 척하고 그러면 너 그래 잘하나 보자, 한판 내가 한번 볼게, 이렇게 딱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걸리면은 막 이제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예의를 지키는 것은 보험을 드는 거라 생각해서, 보험을 드는 거라. 내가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. 그리고 내가 이제 신입 같으면 실력도 많이 처지고 아직 이 회사의 분위기도 잘 모르고, 내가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는 잘할지 모르겠지만 이 회사의 전반적인 돌아가는 그 culture를 잘 모르고 또 고객사 성향도 잘 파악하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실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때 내 편이 되어서 아이고 아이고 그래, 어, 희재씨 괜찮아, 뭐 신입이 다 그렇지 뭐, 이렇게 할 수 있는 나의 서포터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몸고생, 그 무죄 칠시에 나오잖아요. 내가 돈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그 중에 신시, 신시가 뭡니까? 몸으로 때우는 거. 이런 것들을 하고 예의를 잘 갖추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. 왜냐?
요즘 예의 잘 못 갖춰요. 요즘 젊은 친구들 예의 잘 못 갖춰요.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예의를 딱 갖추는 사람은 되게 달라 보인다니까요. 조금만 신경을 쓰고 조금만 더 예의를 갖추면 눈에 확 띄어요. 이게 사실은 경쟁력이잖아요. 토익 점수 십 점, 이십 점보다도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것이 훨씬 더 본인의 본질적인 경쟁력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주니어들한테 에, 말씀드리는 겁니다.